오늘 New New Collection NC&C 시즌 3 와 있습니다. 지금 좀 덜 긴장되고요. 이번 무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 무대 서기 전에 각오 한마디만 해주세요.
동선이 이렇게 내려가는 동선이어서 실수하지 않고 잘했으면 좋겠다. 김밥 냄새. 너무 마음대로 정해버렸어. 오늘 그래도 계속 리허설 할 때마다 조금씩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본 런웨이 때는 실수 안 하고 잘한 것 같아서 오늘은 만족합니다. 내일이 걱정이네요. 무대도 해야 되니까.
저희 팬분들 오셨는데 혹시 런웨이 할 때 보셨나요?
무조건 런웨이 할 때는 앞에만 보는 편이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눈동자라도 흔들리면 집중이 깨진다고 생각을 해요. 무대할 때는 다양한 각도를 볼 수 있는데 런웨이는 아무래도 제가 조금이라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는 게 더 아마추어 같은 모습일까봐 런웨이 할 때는 못 봤고요. 끝나고 바로 나와서 팬분들이랑 인사도 하고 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얼른 밥 먹으러 가요. 안녕.
오늘 이제 이틀 차죠?
맞습니다. 어제 1일차 끝나고 이제 이틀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서는 런웨이가 이제 세 번째잖아요.
네, 맞죠. 근데 또 하면은 떨리긴 하더라고. 그래도 이겨내고 잘 하려고 계속 노력 중입니다.
오늘 공연도 있죠?
네, 오늘 공연도 있어요.
자신 있습니까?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지금 런웨이 리허설 대기 중인가요?
네, 원밀리언 건물이 층이 그래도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이번 런웨이는 2층까지 다 사용해서 하고 있어서 계단 올라가고 가는 동선까지 맞추고 있습니다.
다시 1층으로 내려오는 동선인가요?
맞아요. 제가 착장이 두 개라서.
긴장되나요?
아니요, 이제 안 되는 것 같아요. 동선 신경만 좀 쓰면 될 것 같아요.
잘한 것 같아요.
잘한 것 같아요. 파이팅!
Focus on me 나야 나 그 노래 멈추질 않아 yeah. 두 번째 NC&C 무대였다 보니까 오늘 무대 하면서 사실 실력 같은 지표로 따졌을 때는 내가 성장했구나를 가늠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아직까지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오늘 정말 많은 분이 제 무대를 봐주셨잖아요. 떨지 않고 뭔가 같이 해주신 댄서분들이랑 관객분들이랑 즐기면서 했다는 거에 너무 큰 의의를 두고 싶기도 하고 너무 행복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또 신서울이라는 너무 멋진 브랜드 런웨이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또 신서울에서 예쁜 옷도 입혀주시고 무대할 수 있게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 정말 잊지 못할 하루를 만들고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8월 29일부터 30일까지 열렸던 NC&C NEWNEW COLLECTION 시즌 3가 끝났고 저는 이제 원밀리언의 또 어디 한켠에서 잠깐 쉬고 있었는데요. 이번 무대에서 너무 관객분들이랑 팬분들이랑 공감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걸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행복하게 느꼈던 게 되게 오랜만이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이틀 동안 고생해주신 연출팀 권리아 대표님, 김윤석 감독님, 이상규 본부장님, 정 팀장님, 그리고 뉴뉴 컬렉션 매니저님들 포함해서 많은 연출팀 직원분들이랑 이번 쇼 주인공이었던 많은 인플루언서분들이랑 모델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다고 말하고 싶고 저도 너무 고생했고 저랑 같이 해준 댄서 형들 너무너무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최고! 수고하셨습니다.